아, 예일교회가 창립 삼십오 년이 되었네요. 그죠? 아, 이번에 우리 청년들이 태국에 왔을 때, 아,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누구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laughs> 내가 너는 <laughs> 엄마가 누구고 아빠가 누구구나. 어, 삼십오 년 전에 에, 그러니까 배웠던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의 모습이 그러니까 이 친구들을 통해 그대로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생겼을까 어, 착각할 정도로 에, 제가 보면서 아주 그, 어, 감사했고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도 어, 참 감사하다. 그죠? 그러니까 예일교회의 어, 시작과 과정 그리고 오늘을 제가 보면서 어, 참 하나님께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 어제 그저께 어, 미국에 있는 우리 처남하고 영상통화를 하는데 우리 처남이 저를 보고 그래요. 어, 매형 지경이 많이 넓어졌네요. <laughs> 그래요. 그죠? 영상통화를 하면서. 근데 여러분 그 말의 의미가 뭘까요? 옛날에 내 지경이 여기였었는데 <laughs> 이제 지경이 넓어져서 그래서 아, 고맙다 그렇게 축복해줘서 <laughs> 지경이 많이 넓어져서. 아, 그런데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제가 동춘교회 부목사로 오 년을 사역을 하다가 어, 그때 교만한 생각이죠. 하나님, 이 동춘동, 연수동 여기에 사실은 내 인생을 담기는 너무 좁습니다. 하나님, 내 지경을 넓혀 주십시오. 예, 그래서 제가 포항으로 가서 십오 년을 사역을 하다가 다시 태국으로 갔습니다. 어, 요즘에 제가 태국에서 어, 사역을 하면서 느끼는 게, 아, 하나님이 진짜 지경을 넓혀 주셨구나. 옛날에 제가 즐겨버렸던 찬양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런데 제가 아, 찬양을 조금 다른 걸 드릴 걸 그랬나 보다. 이 도시를 내게 주소서, 이 평야를 내게 주소서 했어야 되는데 이 산지를, 아마 이번에 왔던 우리 청년들 또 우리 목사님 아마 태어나서 그런 산골은 처음 가봤을 거예요. 아, 그런 길은 처음 가봤을 겁니다. 어, 여러분 갔다 온 뒤로 저도 그 길은 한 번도 못 갔어요. 겁이 나요. <laughs> 어, 또 언제 이제 그 길을 다시 갈 수 있을지. 어, 내년 일월에 방림교회 팀이 오면 그 방림교회 팀을 거기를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그 방림교회에서 어, 헌당한 예, 예배당인데, 그래서 헌당을 했지만 그 교회는 정작 못 가봤어요. 그런데 우리 어, 청년들과 우리 목사님이 가셔서 예, 헌당 예배를 축복을 해 주셨는데, 아, 진짜 깊은 산지죠. 그런데 어, 제가 가는 곳들이 전부 그런 곳들이 저, 어, 방콕 밑에 후아인, 아, 파타나웃이라는 거기도 그런 산지입니다. 한 천칠백 킬로미터에 걸쳐 있는 높은 산지들을 어, 제가 다니면서, 아, 하나님이 내 고백을 하나님이 들으셨구나. 그죠? 그리고 곧이곧대로 하나님이 <laughs> 그대로 내게 응답해 주셨구나. 어, 참으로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지난 주간엔 저희 가족이 아버지, 어머니, 또 우리 형제들이 어, 선교지를 어, 며칠 동안 그렇게 방문하고 오셨어요. 어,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아버님이 올해 구십이신데, 그죠? 천구백삼십 년에 태어나셔서 일제시대를 거치시고 육이오 참전용사이시고 오일육 혁명을 거치고 자유당 시절에 군, 군에 계시다가, 그죠? 어, 그렇게 구십 년을 살아오신 분인데, 아, 몸이, 야, 비행기를 타고 다섯 시간 반 동안, 예, 가능할까? 그런데 오셔서 잘 다니셨어요. 젊은 사람들보다, 어, 더 잘 다니시고, 아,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 기쁜 것은 또 예배당에 또 이렇게 오셔서 내 평생 소원이 <laughs> 아버지, 예, 교회 가시는 게, 어, 그게 참 소원이었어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셨어요. 그죠? 어, 성경책도 보시고 찬송가도 보시고 그 성경을 통독을 하시고, 그러다가 아, 그 포항, 아, 남광교회를 다니시다가 아, 조금, 아, 약간 시험에 <laughs> 빠지셨어요. 그래서, 아, 쉬시다가 그 쉰 게 오래됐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아, 그런데 다시 이렇게 교회에 오시게 되고, 음, 또 예배를 드리시게 되고, 그 제게 어떻게 보면 가족의 가장 큰 소원이, 아, 그거였는데 그렇게 오셔서 그 예배를 드리시게 되는 게, 예, 얼마나 제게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 아마 동춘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한 달 동안 아프리카 케냐와 우간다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케냐의 복음주의 교회에서 설교를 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했어요. 제가 설교하면 옆에서 영어로 하고 그 다음에 스와힐리어로 통역을 하고, 그럼 스와힐리어를 하면 그 옆에 종족 언어로 또 통역을 하고, 그래서 몇 군데를 거쳐가는 겁니다. 한국어, 영어, 스와힐리어, 종족어. 그럼 가다가 이쪽에서 다시 물어와요. 그 말이 무슨 말이니? 다시 거쳐서 내게.
십 분 설교가 사십 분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제가 그분들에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프리카는, 케냐는 선교 사백 년이 넘었습니다. 아, 오늘 우리 한국에서 의사와 간호사, 그리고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여러분을 진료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빚을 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빚을 갚아야 됩니다. 케냐에서 우간다로, 그리고 나중에 케냐에서 유럽으로, 나중에 안 되면 미국으로, 한국으로 여러분도 빚을 갚아야 됩니다. 네, 그 말씀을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아, 여러분, 나는 빚진 자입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유대 사회에서 용인하기 어려운 고백을 합니다. 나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아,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시 말하면 모든 이방인들, 모든 사람을 포함해서 나는 그들에게 빚진 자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오늘날 같으면 이 말이 큰 후폭풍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고백을 해요. 그런데 바울의 그 고백이 진심인지 아닌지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그 이후에 그 사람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치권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발언을 하고 그리고 사과를 하고 혹은 어, 고백을 하고, 어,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그 사람의 그 고백이 진심인지 아닌지, 그 사과가 진심인지 아닌지 그 이후의 삶을 보면 여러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한 나는 빚진 자이다. 이게 무슨 빚입니까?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면서 그 뒤에 바울이 말하는 게 뭡니까? 나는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한다. 그죠? 로마에 있는 너희들의 소식을 내가 들었고, 그러니까 로마에 내가 여러 번 가보기를 원했지만 이 바울이 갈 수 있는 길이 없었어요. 그런데 제삼 차 전도 여행 마칠 때에 바울이 이 편지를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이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가보기를 원했던 로마를 가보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죄수의 신분으로 바울이 로마로 압송이 돼서 로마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집에 가택연금을 당하고, 우리로 말하면 감옥이죠. 가택연금을 당하면서 이 년 동안 바울이 복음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실은 내가 로마에 있는 너에게 가보기를 원하는 목적이 뭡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런데 진짜 바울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바울의 고백은 어디였습니까? 최종 목적지는 내가 서바나에 가보기를 원한다. 로마, 이탈리아 로마를 넘어서 서바나, 스페인에 가기를 바울이 원했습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이미 로마에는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교회가 있었어요. 이제는 거기를 넘어서 스페인 서바나를 가보기 원한다. 여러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는 것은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모두는 빚을 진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저도 빚이 있어요. 은행 빚도 있고 뭐 또 총회연금 빚도 있고. 음? 총회연금은 뭐 이자가 싸니까 뭐 갚을 필요가 없고 아무튼. 근데 세상의 빚은 이자가 비싸니까 빚을 갚아나가야 되죠. 그런데 그 빚을 갚아나가는 게 끝이 보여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야, 이제 빚 갚는 게 끝이 보이는구나. 이게 많은 게 아니에요. 응? 여러분, 우리가 이런 빚은 갚아도 되고 안 갚아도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 빚은 안 갚으면 안 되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빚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나는 빚진 자다. 그런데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바울은 어떤 자세로 빚을 갚아나갔습니까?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했어요. 그죠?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빚은 우리가 갚아도 되고 안 갚으면 할 수 없는 그런 빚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빚을 갚기 위해서 지금부터 백삼십사 년 전에 언더우드와 아펜젤러는 사월 오일이죠. 부활절 새벽에 인천 앞바다에 발을 디뎠습니다. 뭘 위해서입니까? 빚을 갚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미국에 살고 있는 이 젊은이들이, 뛰어난 젊은이들이 나는 복음의 빚을 진 사람이다. 이 빚을 갚기 위해서 내가 알지 못하는 땅, 미지의 조선 땅을 그들은 찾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백삼십사 년 전에 그들의 발을 이 땅에 디뎠습니다. 여러분, 태국 역시 마찬가지. 천팔백이십팔 년에 톰린이라는 선교사가, 구출라프라는 선교사가 태국 방콕에 발을 디뎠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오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태국의 복음의 문이 열려지질 않았어요. 톰린은 일 년 만에 태국을 떠나게 되고 구출라프도 일 년 만에 태국을 떠나서 중국으로 가서 중국 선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로부터 몇십 년 뒤에 맥길버리라는 선교사가 미국에 다시 방콕에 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도저히 복음의 문이, 장벽이 열려지질 않아요. 그래 천팔백오십팔 년에 방콕을 떠나서 치앙마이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치앙마이에서 드디어 복음의 문이 열려지기 시작하면서 치앙마이가 제일 노회가 돼요. 그리고 치앙라이가 제이 노회가 됩니다. 여러분도 와보셨지만 치앙라이, 치앙마이의 씨씨티 교단, 태국의 주교단 모든 본부 실행부서가 치앙마이에 있고, 여러분 제가 일 년 동안 푸켓에 있다가 거기를 떠나면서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갈까요? 방콕으로 갈까요? 치앙마이로 갈까요? 근데 방콕에 갔는데 아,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 그러면 어디로 갈까? 치앙마이에 가서 여기는 기독교의 심장이다. 태국 기독교의 심장인 치앙마이에서 거기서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돌아보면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아펜셀러나 언더우드나 톰린이나 구출라프나 이런 선교사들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주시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만 빚을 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바울이 말한 이 빚은 우리로 말하면 전공 필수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의 빚을 갚는 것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태국 사람들이 한국이란 나라를 신비하게 생각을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지지리도 가난했던 나라예요. 조선이란 나라, 대한민국이란 나라, 너무나 가난한 나라입니다. 그래 태국에서 너무 불쌍히 여겨서 알람미 쌀을, 뭐 좋은 거는 아니겠죠. 아무튼 알람미를, 왜냐하면 태국은 세계 최대 쌀 수출국이에요. 이 모작, 삼 모작까지 가능한 나라예요. 땅이 한반도의 이 점 오 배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치앙마이가 원래 방콕 남쪽과 다른 나라였어요. 그런데 제가 살고 있는 그 치앙마이는 원래 란나 왕조였습니다. 이 란나라는 말은 나라는 게 논이라는 뜻이, 라는 백만입니다. 백만. 가장 큰 단위. 예. 로이가 있고 판이 있고 문이 있고 센이 있고 그 다음에 란, 이게 마지막입니다. 백만. 그러니까 란나 그러면 뭐냐면 백만 개의 논이 있는 땅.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큰 백만 개의 논이 있는 이러한 땅, 이게 란나 왕조입니다. 그 쌀을 우리나라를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태국에 도와주는 그 알람미 쌀을, 여러분, 어, 제가 어릴 때는 학교 갈 때에 쌀밥 구경을 할 수가 없었어요. 저 어머니 계시는데 밥을 할 때 가운데만 쌀 한 주먹 이렇게 올려놔요. 어, 보리밥에다가 가운데만. 그러고 가운데 있는 쌀밥은 누구를 드립니까? 아버지를.
그 나머지는 섞어. 그러면 보리밥에 쌀이 몇 개 들어가면 여러분 그게 그렇게 좋았어요. 그죠? 어릴 때 우리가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가난했던 우리나라입니다. 제가 어릴 때니까 지금부터 불과 오십 년 전. 그런데 이 태국 사람들이 천구백육십 년에 대한민국에서 김선일이라는 선교사가 태국에 와요. 태국 교회에서 아니 니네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그렇게 어렵고 가난해서 우리가 알람미를 도와주고 있는데 그, 어, 대한민국이란 나라에서 어떻게 선교사가 여기 와서 뭘 하겠다고 우리가 선교사 당신을 도와주랴? 그죠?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태국 씨씨디 교단 전체 선교사의 오십 퍼센트가 한국 선교사입니다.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선교사를 통합하는 거하고 한국 선교사가 오히려 더 많아요. 여러분이 태국 사람들이 한국을 생각할 때 이 신비한 나라다. 어떻게 오십 년 전에 자기들 먹을 것이 없어서 우리가 도와줬던 그런 나라가 불과 오십 년 만에 사십 년 만에 전 세계 경제 대국 십이 위로 올라섰을까? 사람들은 한국 음식을 굉장히 좋아해요. 한국 식당에 가서 밥 먹어보는 게 이 사람들의 로망입니다. 김치를 그렇게 좋아해요. 여러분, 한국의 문화를 그렇게 좋아해요. 제가 한번 치앙마이 공항을 나오는데 오래전입니다. 이 학생들이 막 카메라를 들고 꽉 차 있어요. 야, 이게 도대체 누가 오기에 그러나. 그죠? 그랬더니 우리 한국의 그 여자 가수들이 이렇게 오는 거예요. 나는 뭐 얼굴 이름도 잘 모르니까. 그런데 애들이 막 그런 거예요. 뭐 해리, 해리, 뭐 미, 미나, 미나 막, 응? 막 사진을 찍어대고. 그래서 그 해리라는 애가 바로 내 앞으로 이렇게 지나. 그래서 그게 보니까 아, 얘, 얘 가수구나. 그죠? 그리고 얼마 있다가 진짜 사나이의 그 해리가 가서 떴어요. 그죠? 그러다가 응답하라에 나오고 지금은 아주 그 톱스타가 됐어요. 여러분, 방콕에 하는데 막 구름대처럼 몰려 있어요. 그럼 누가 오는 겁니까? 한국의 가수들이 오는, 아이돌들이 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제 태국에서 볼 때 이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제가 태국에서 선교를 하면서 아, 이제 선교의 컨셉이 변화가 필요하다. 여러분, 태국이란 나라가 옛날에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가본 그러한 산골에 있는 교회, 백오십 명, 이백 명, 오백 명이 모이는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월급을 얼마 받는가, 사례비를 얼마 받는가 보면 보통 십오만 원 정도 받으면 많이 받아요. 보통 우리나라 돈으로 십만 원 정도를 받아요.
여러분, 그 돈을 가지고 목사님들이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 뭘 합니까? 노동도 하고 농사도 짓고 들에 나가서 일도 하고 일주일 내내 딸기밭에 가서 일을 하다가 주일날 되면 일하다가 말고 이제 오는 거예요. 땀이 저런 모습으로, 그죠? 그런 모습으로 목사님이 강단에 올라옵니다. 전도사님이 강단에 올라와요. 그리고 예배를 드려요. 그죠? 열심히 예배를 한 시간, 두 시간 드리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또 딸기밭에 가서 일을 하고, 또 노동판에 가서 일을 하고. 아, 이게 문제구나. 여러분, 제가 가서 교회를 보면서 목사님이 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말씀을 보고 가정을 심방하고 예배 준비하고 그래야 되죠. 말씀을 준비하고 성도들의 문제가 있을 때 가정을 심방하고. 그런데 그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하지만 그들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 자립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목사님 가정에 소를 두 마리를 사주고 돼지를 구입해주고 여러 다양한 그러한 방법들을. 여러분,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교단도 그렇고 합동측도 그렇고 지금은 선교의 컨셉이 변해서 이제는 그런 프로젝트, 개발 프로젝트, 이런 프로젝트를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 한국 선교사가 아무리 태국말을 잘한다고 해도 그들에게 설교하면 그들이 이해하는 것은 사십 퍼센트가 넘지 않아요. 그들을 직접 앞에 두고 설교를 하면 그들이 과연 내 설교를 몇 프로 알아들었는가 물어보면 사십 퍼센트, 그러면 사십 퍼센트를 알아들으면 그걸 백 퍼센트 이해할 수가 있습니까? 알아듣는 게 사십 퍼센트면 백 퍼센트 이해가 안 돼. 나갈 때 오늘 설교가 뭐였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선교사로 나가서 아, 저들의 필요가 무엇인가, 오늘 이 태국 교회의 필요가 무엇인가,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그런데 돌아보니까 옛날에 우리가 그들에게 빚을 졌어요. 내가 먹을 것이 없을 때 우리에게 쌀을 줬던 그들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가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물론 중산층들은 잘 살지만 그러나 칠십 퍼센트의 서민들이 굉장히 어려워요. 더구나 소수민족 산족들은 더 어렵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들에게 자, 우리가 당신을 도와준다 도와주는 게 아니죠. 우리도 빚을 졌습니다. 언더우드가 백삼십사 년 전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줬어요. 우리가 그 복음의 빚을 여러분들에게 갚으러 왔습니다. 우리가 옛날에 당신들이 먹을 것을 도와줬어요. 우리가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에 보릿고개를 넘을 그때에 당신들의 쌀을 가지고 우리가 연명하면서 오늘 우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들에게 빚을 갚으러 왔습니다. 그들에게 빚을 갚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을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동네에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도 마찬가지. 여러분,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그는 우리 비록 우리나라 땅에 살고 있지만, 한 동네에 살고 있지만, 여러분, 나는 그 사람에게 복음을, 복음의 빚을 진 사람, 누군가에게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내가 이 빚을 누군가에게 갚아야 되는데 그 갚아야 될 대상이 누굽니까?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으로도 빚을 졌어요. 나는 그 빚을 그들에게 갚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의 삶을 보면 사람들이 나는 복음의 빚을 진 사람이다. 헬라인이나 야만이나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빚을 진 사람이다. 그 다음에 바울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런 도시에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까? 아니에요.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떨 때는 유라굴로란 광풍을 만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야만인의 위협이 있기도 하고, 어떨 때는 동족들에게 매를 맞기도 하고. 하지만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로마로 죄수로 끌려가고 나중에 로마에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파도, 이 바울이 아시아에 그렇게 가보기를 원했어요. 비두냐로 가려고 애를 쓰는데 문이 열리질 않습니다. 그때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손짓을 하면서 help me, 우리를 도와달라는 그런 환상을 이 바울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울이 마게도냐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유럽에 복음이 들어가는 놀라운 문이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말한 것, 나는 빚을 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금방 고백한 고백이 진심인지 아닌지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예배 이후에 여러분이 돌아가서 아, 분명히 나는 빚진 자입니다 고백했지만 싹 잊어버리고, 그죠? 다음 주에 또 오는 겁니다. 아, 잊어버렸네. 참, 내가 빚을 졌는데. 그죠? 여러분, 빚을 진 사람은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도 지금 제가 은행에 갚아나가는 거는 이자가 얼마 안 되니까, 옛날에 제가 카드론, 카드론 이게 막 불어나서 그럴 때는요, 앉으나 서나 빚 생각에, 그죠? 이걸 어떻게 갚아야 되나, 이걸 어떻게 갚아야 되나. 왜냐하면 안 갚으면 카드로 돌려막기를 하고, 근데 점점 불어나는 거예요. 그죠? 아, 근데 그 빚을 어느 정도 갚고 또 은행에서 긍휼을 베풀어서 이걸 이십 년 상환으로, 그죠? 그렇게 해주겠습니다. 얼마나 제게 큰 안도가 됐는지.
그런데도 아직도 제가 그 빚을 잊어버리질 않습니다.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언제 끝날까? 여러분, 우리가 빚을 진 사람들은 결코 내가 빚진 자입니다, 이 의식을 잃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서 만나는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전할 수는 없죠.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시장통에 가서 예수 믿 이럴 수는 없어요. 그런데 내 마음에 성령이 감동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빌립이 다가간 것처럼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자 감동을 주실 때에 여러분들이가 그 감동을 무시하지 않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거절당할 것을 무릅쓰고 가서 우리가 누구를 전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운서에 머물고 있는데 제가 운서역을 타는데 어떤 여자분이 다가와요. 그리고 제게 샌드위치를 주는 거예요. 샌드위치. 그 먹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그 먹으면 안 되죠. 그런데 샌드위치를 주는데 그 어, 영종 공항 감리교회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나와서 전도하는 거예요. 샌드위치를 예쁘게 싸서 팩에 넣어가지고 전도지와 함께. 여러분, 아침인데 제가 서울에 가다가 아, 얼마나 감사한지 앉아서 전철을 기다리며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내가 공항 감리교회를 꼭 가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 뒤에 공항 감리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빚을 진 사람들은 절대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자, 세상의 빚은 빚진 만큼 갚으면 끝납니다. 얼마의 빚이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복음의 빚은 절대 평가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언제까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여러분, 우리는 이 빚을 갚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어떤 사람에겐 나는 진짜 나를 구원해 주셔서 지옥에 떨어질 내가 천국에 가게 된 것이 나는 진짜 감사하다. 근데 어떤 사람에겐 나는 뭐 그것이 그냥 그저 그렇다. 그럴 수는 없어요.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절대적입니다. 여러분은 둘 중에 하나예요. 회색지대가 없어요. 지옥에 가든지 천국에 가든지. 그런데 지옥도 아니고 천국도 아니고 적당한 세상이 우리에겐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으면 지옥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아, 저 사람이 진짜 저 사람은 죄인이야. 나는 죄를 져도 죄를 좀 가벼운 죄를 졌고 가짓수도 난 적어. 저 사람은 죄를 져도 더 안 좋은 죄를 짓고 가짓수가 나보다 더 많아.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 사람이 죄인이야. 그죠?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그냥 뭡니까? 죄인이에요. 여러분, 백 곱하기 제로가 얼마입니까? 제로입니다. 이십 곱하기 제로가 얼마입니까? 제로. 일 곱하기 제로가 얼마예요? 제로예요. 야, 나는 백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나는 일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죄를 곱하면 그거는 바로 지옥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는 일밖에 안 돼요. 나는 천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무한대를 곱하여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일도 무한대고 천도 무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는 적은 능력에 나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거기에 무한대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해요? 붙으면 여러분, 우리는 무한대가 되는 겁니다. 자, 바울이 로마에 그리고 서바나 스페인에 가보기를 그리도 원했던 것은 바울이 도시를 구경하고 다른 목적을 가지고 그곳에 가보고 싶었던 게 아닙니다. 오직 복음의 빚진 자로 그 빚을 갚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아까 찬양을 마지막 찬양하는데 아, 제게 감동이 왔어요. 오늘 설교 마지막 내용이 그것인데, 그죠? 아, 얼마나 제가 감, 선교사들이 특별히 감동이 많은 찬양이 마지막 부른 그 찬양이. 그죠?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가야 할 길도 바로 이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이고 베드로가 간 길이고 바울이 걸어간 길이고 토마스 선교사가 언더우드 선교사가 걸어간 길입니다. 바로 우리도 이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길 끝에 우리를 기다리는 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가는 여정 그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리고 그 뒤에 베드로가 바울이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